웨이플 뭐하지?
검마 계속 하셔야죠.
근데 할 게 없어서 이제 좀, 제가 할 게 없으면 좀 템을 잘 파는 성격인데.
허허. 이제 막 시작했는데.
해방하고 나면 목표가 없어가지고.
때는 잡아야죠. 어, 맞아. 그것도 나쁘죠.
아, 근데 그 직업 구조상 페파는 불가능합니다. 제가 검마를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솔플은 죽어도 안 될 것 같아요.
그 춘자님이 한 번씩 그 지금 검마 솔플 가고 있거든요.
네.
꽤 많이 까시더라고요. 확실히 팔라딘이라서 그런지 그 무적도 있고 해가지고 길어서.
아, 둘이요?
아니, 혼자 가서.
아, 팔라 혼자요? 그 팔라는 잘 안 죽어요.
네, 가서 한 번 해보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bind도 있고.
피읍도 있고 이래가지고.
팔라가요?
그 피읍 있잖아요. 팔라 자열도 있고.
팔라가 피업이 있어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안 죽는다고 그랬는데.
팔라가 무슨 피업이 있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몇 회까지 가요?
3회까지 가셨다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아까 전에는 그 먹립대님하고 2인이서 연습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팔라는 솔딜 나올 직업이 아니어가지고 그게
음.
아, 아델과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지.
불가능할 거야, 아마.
음.
아, 아델은 그렇지.
아들한테 이제 결속이랑 무적 주고.
프로와 1위 아델이신데.
아, 페파로도 솔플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근데 1패 어떻게 해?
우리 먹지.
노바.
1패에서 시작하자마자 흰색한테 엘르다 돌리고,
흰색 할 때 노바던데.
건축.
그 다음에 검정색이랑 맞다이 까는 순간 피가 다 떨어져가지고, 얼굴을 한번 써주고, 그 다음 도망가야겠다 하면은 에르다 쿨이 5분이 남을 거 아니야?
<laughs> 5분 기다려야지.
아. <laughs>
아, 맞네.
그리고, 아, 세 번 bind까지 되거든요? 그때 그 뭐냐, 페파님 거 자꾸 그때 망했잖아요. 저희 처음에 딜 추정해준다고 왔을 때. 그때 6분, 세 번 bind 했으니까 저희가. 그때 한 6, 7분 했을 텐데. 한 7분 했겠네요. 바로바로 bind 못하니까. 아, 아니다. 6분? 6분? 5, 6분 했겠다. 근데 이게 또 bind가 안 걸리면 또 템페스트가 따로따로 때리니까.
아니면 진짜 2인이서 가는 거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2인이요?
네.
근데 제 캐릭은 불가능해서. 딜이 안 돼요, 제 캐릭.
해방하고.
아,
해방하면 해방 무적도 있고.
해방무적, 해방무적.
음.
제가 봤을 때 제가 그걸 하려면 좀 세신 페파분 거를 빌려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타섭 센 분이랑.
맞아요. 두 분 다 있잖아요.
누구요?
내가 강한 친구가 없어
조심님이랑
네.
나는. 어, 왕따라서.
유판이.
페파 두 캐릭으로?
어.
아, 근데 이게 피업이 없어가지고 너무 힘들 것 같아. 부럽다, 듀블. 진짜. 오늘도 해방캐 하는 거 봤는데 진짜. 아, 더미 팩트 깔고선 진짜 한쪽으로만 때리니까 애가. 자유롭게 때리던데.
듀블은 진짜 좋죠.
아,
나도 맨날 그 위 직업 위에 있는 직업들만 바라봤는데 요즘 그냥 포기했어. 아래 직업들을 바라보는.
한번 해보고 싶다. 페파, 아니, 페파로 2인. 한 3인까지? 비숍 하나에 딜러 둘. 이 정도면 깰 것 같은데.
그건 충분히 깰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laughs> 아, 네. 데카만 잘 가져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네.
22초.
글자님 캐릭으로 한번 진을 해보고 싶다. 그쵸? 글자님이 직접 했을 때 페파님 캐릭은 1분 차이 났거든요? 제가 하면은 얼마나 걸릴지 좀 궁금하긴 해요. 어, 사실,
글자님 것보다 조심님 거에 조심님이 더 세.
근데 조심님은 자체 컨을 잘하셔가지고,
아닙니다.
그건 맞지.
진일라 너무 어려워요.
손나가사니.
나중에 혹시 기회 되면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 네. 지금 하셔도 돼요.
지금요?
<laughs>
지금?
편하실 때 하셔도 돼요.
지금?
그래서 제가 근데 무기가 지금 없어가지고.
아, 그러네. 무기 아예 없어요?
아니, 17성 무기라서.
그거 있는 거잖아요, 그럼.
아, 그쵸, 있죠.
<laughs> 저 17성인데.
조심님 에디콘 아니면 무기 취급 안 하지.
아,
<laughs> 저 17성인데.
아니, 그게 아니라.
네, 그게 팩트라서 그래.
아, 여기 다들 <laughs> 22성 끼고 계시니까.
다들이라니요. 저 17성이라니까요.
아,
조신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무기는 17성이죠. 그쵸?
아, 근데 저, 근데 저는 옛날부터 해방이 되는데 22성을 굳이 강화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되게 컸거든요.
아, 요즘 22성 안 팔려요. 그게 페파가 좀
아 저는 맨 처음에 그러니까 글자님 걸 보고서 그러니까 저 정도로 템을 맞출 생각이 없었던 상태에서 아 저렇게 올 놀공 리턴에 아케인인데 위를 저렇게 못 깨?
네. 음,
하면서 이제 생각을 안 했거든요. 아 이게 해방이 안 되는구나 페파가.
네.
저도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뭐 신호차도 나오고 뭐 이렇게 되니까 이제 하는 걸 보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글자님 막 방무가 없고
네, 방무가 6천, 그, 유니언 6천대인가?
네 근데 그때 막 메린이라서 그런 걸 모르고 아 그냥 저렇게 지존템 맞춰도 안 되는구나 해서 이제 좀 그랬었었죠.
엄청 낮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22성을 이제 막 좀 고집했던 이유도 있었죠.
어. 아, 저는 그냥 생각했던 게 어차피 제네시스 넘어갈 건데, 굳이 막 22성을 해야 되나 싶어서.
사실 무릉 때문에 사긴 했어요. 무릉 때문에. 60층 너무 뚫고 싶어서 신호차 전에.
사신 거면 그래도 다행이죠.
그러니까 안 팔릴 줄 알았는데.
음. 저는 누구한테 팔아야 되나?
지금은 다 22성 끼고, 네, 지금 22성 끼신 분들 다 하는 말이 기회 있을 때 팔아야 된다.
<laughs>
다 그 말하거든요.
근데 또 이제 윌이 또 저거 40% 바뀌면은
맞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네,
근데 맥댐이 풀려 있어서
약발라.
네, 풀려 있어서
음,
17성으로 충분할 거예요, 그래도.
되긴 되겠죠?
네, 무조건 될 것 같은데.
그거에다 약발해놔야지.
당연히 컷은 지금보단 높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지금 아까도 제가 단톡방에서 얘기했지만 지금 이벤트가 대박이에요.
맞아요. 그런 칭호까지.
칭호까지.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저는 칭호 5개 사놨어요.
아,
6개월 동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실 무릉 60층 이하는 방무가 별로 필요 없잖아요.
좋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 무릉으로만 보기 그렇고 진짜 보스 가서 실 방무 이런 거 얼마나 나오나 봐야 돼서.
맞아요. 솔플에서 진짜 방무 너무 중요해서
네, 맞아요.
97은 맞춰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딜 차이가
네.
한 96, 7? 이 정도?
음.
네.
저희 서비스 왜 그러더라고. 뭔 짓을 하는 건지 참.
아, 근데 해방하면 또 욕심이 없어질 것 같아. 아무것도.
근데 막 사람들이 다 20 빨리 팔고 그래 17 껴라 그래도 해방된다 이러는데 21을 사는 건, 아니, 파는 건 좋은데 17을 사서 17을 팔 생각하는 게 너무 싫어요. 파면 가뜩이나 안 팔려가지고.
그래서 그나마 살 때 잘 팔릴 만한 거를 사는 게 제일 좋죠.
제가
맞아요.
이쁜 템.
장사꾼한테도 문의를 했거든요. 혹시 이 무기 얼마쯤 받을까요? 했더니 어떤 장사꾼은 이제 22성 무기 받지 않는데요.
충격적이네.
음, 그리고 막 뭐라 해야 되지? 150장? 이렇게 막 부르는 사람도 있고.
와,
아,
아, 진짜, 아, 오늘 딱 바로 연락 왔길래, 아, 팔리나 보다 했는데, 세상에 160억이라니.
양심도 없지.
그니까. 160.
아니, 제가 160엄이라고 써놨는데, 그 페네로 저한테 억당 얼마로 계산하니에요. 그래서, 아, 저 메소로는 판매 안 한다고.
음.
근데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분 자꾸 무슨 소리지? 나 <laughs> 메소거래 안 한다고. 그리고 160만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왜 자꾸 물어보시는 거지? 생각하다가, 아, 이분 억당 자꾸 계산 얘기하는 거 보니까 160억을 몇 비율 몇으로 파나 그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물어봤더니 대답이 없더라고요. 잠시만요 하더니 사라졌습니다. 제가 그래서 또 제가 무기 꼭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러길래 아, 저 다음 달 완전 해방이라 무조건 저도 검마 빨리 클리어하고 팔 거다라고 했는데 그것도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검마를. 주신님 이번에 찐모드 깨신 거죠? 이번 주는?
근데 이번 주는 깼어요.
아, 그럼 아, 파티 있어요?
어, 파티 있는데 빠져도 돼요.
아, 그래요?
왜냐면은 제가 길던 데리고 가는 거라서.
아, 그러면은 초기화 되고 한번 찐모드를 한번 해볼까요?
네, 초기화 되고. 네,
아, 좋습니다. 연습 모드는 이제 재미가 없어서
그쵸. 의미도 없고. 이제 뭐 다 깨시는데.
아, 아 이제 연습할 만큼 했으니까.
<laughs>
아, 근데 페페님 것도 일찍 깼어요. 페페님 것도 그때 연모 3트 만에 깼거든요.
<laughs> 진짜 빨리.
네, 1트는 제가 실수했고, 2트째는 3분도 안 돼서 나왔어요. 실이, 아, 처음에 안 나와가지고.
음.
아예, 진짜, 아예 안 나오더라고요. 십몇 초 동안. 그래가지고, 그냥 다시 하자 해가지고 다시 한 거 했어요.
하지만 언제 아웃당할지 모른다는 점.
연님은 이 정도면 그냥 이미 인생이 무릉인 느낌인데. 거의 모든 걸 다 외우고 있는 느낌.
이제 1월 달부터 사라지신대요.
아, 진짜요?
네, 일하셔야 돼가지고.
돈 받고 하시죠.
맞아.
안 돼, 난 연패팬님한테 한 번도 못 맡겼네.
어차피 형 그래봤자 58층에서 남겨놓을 거잖아.
나는 협박할 거야. 안 해주면 나 편님 버리고 온다고 할 거야. <laughs> 그럼 해주신다고 하시겠지?
당장 해야지. <laughs>
왜냐면 저 무릉 진짜 찐모드로 칠 때 두 명 달고 하거든요. 혼자서 못 쳐서.
음,
신기해.
진짜 나는 무릉에 관심이 진짜 없다.
그럼 누가 조종해줘야 돼요.
아, 시드링 일부러 안 쓰시는 거죠?
여기
여기서 이제 한 번에.
아하.
여기 파워드가 많아가지고.
음.
아니, 신기해, 진짜. 미스가 강한단 말이야. 잘못 들어가면 미스만 놀고.
저 5월 달에 세운 기록도 52층에서 극딜기 아무것도 없고 못해가지고 속박 두 번 걸렸는데.
<laughs> 그때는 정의가 제일 짜증났는데, 알고 나니 이리나가 제일 싫은
네.
맞지, 맞지.
미스 보면 진짜, 아, 이러면서 하고,
지금 이제 이리나보단 이카라트가 더 싫어졌어.
텔포.
어. 너무 랜덤성인 것 같아서.
맞아요.
잘 들어갔다.
아, 내 거 큐브 완성만 시키면 진짜 세질 텐데. 참았다가 제네시스 큐브 해야지, 일단. 아.
11분 11초.
추석, 아니, 설 큐브 세트 사야죠.
예. 딱 그때가 제 <laughs> 해방 타임이어서.
강한 물도 딱 있고, 영화물.
맞아요. 아, 그때 그 벨트 안 뜰 줄 알고선 여러 개 산 게 최악이었어요. 아.
원래 근데 벨트 진짜 안 보여요.
그러니까요. 아, 저 옛날에 진짜, 진짜 많이 봐가지고 안 뜰 줄 알고선 그냥 영환불 다 샀는데 그게 한 번에 떠버려가지고. 그거 그냥 한 개만 딱 한 개씩 이렇게 사서 했으면은 제네시스 했을 텐데. 아,
요즘에 그거 버닝에도 캐고 있어요?
네, 버닝 열심히 레벨업 중이에요.
진짜 랩 몇이에요?
136이요.
어? 나랑 같이 시작하지 않았어요?
아, 그때하고 지금 회사 일 있어가지고 당분간 못했었거든요.
136? 아,
그래가지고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고 있어요.
아, 그쵸. 똑같네.
아, 지금 코인 손실 오지게 나가지고 이거 지금
너무 좋구나.
버닝 서비스 두 개 같이 키우고 있어요, 같이 지금.
뭐 뭐요?
패스파인더랑 서퍼랑.
60에 갈 것 같은데요? 네.
엄청 넉넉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단 딜기 빼고 하면 14분 정도 입죠.
봐도 모르는 일인.
풀렸어. 장인들이야. 응?
리나 열렸다. 그래도 61에서 <clears throat> 넘어가기만 하면 얼티밋이랑 엄바 도니까 충분하겠네요. 네.
이게 수공이 몇이에요?
음, 음. 어, 여기 막 여기서 해외로 삥 뺏으면 저희는.
모든 페파의 기록을 다 세워주시네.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게 그 카톡방의 힘이지 않을까.
진짜 많아요. 맞아.
근데 카톡방으로 뭔가 페파님 더 빠졌어.
그니까.
아, 나 진짜 전에 카톡방 거기서 막 진짜 롤이랑 밤 얘기랑 애니메이션 얘기만 해, 들어가지고 지겨워서 나왔는데.
그쵸. 없잖아 있었어요.
자꾸 그 막 애니에 나올 것 같은 이모티콘 가지신 분들이 자꾸 봤어가지고.
그래서 대박이라가지고 이러는
잠깐만.
한 62 각을 볼까. <laughs>
60이 안 되지 않아요, 근데?
아, 저 정도면
근데 어느 정도 부족한지. 왜냐면 극딜 돌아가니까.
음.
아,
62층에.
20초.
예.
네, 안 돼요.
솔직히 bind 있었으면 갖고 올 만한데. 아.
아. 와, 대단하다, 진짜. 와우.
페파님, 무릉 잘하시니까 보스 연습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거 맞아요?
아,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걸로 보스를 더 열심히 해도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무릉도 컨이잖아요. 빌드도 있지만 컨도 있잖아요. 음.
멋있다.